동영상인가? 갈 길 가시지요?
어, 뒤통수 찍으면 좋아?
응?
뒤통수 찍으면 좋아?
너의 하체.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여기 되게 근데 안개가 자욱하니
응. 어. 예쁘지?
예쁘다. 안개 있는 게 더 예쁜 거 아니야? 백록담 가면 눈도 더 많을 것 같다. 통제만 안 했으면 좋겠네. 그럴 수 있지. 근데 난 네 속도에 맞춰주고 있는데?
앞에 사람 많아.
와, 산길이 일관성 있다 여기.
어. 조심해야 돼.
알았어.
죽어 이제.
안 죽어. <laughs> 여기 아주 만만한 곳이라서.
이런 나왔다 이건가 봐.
아,
나 없을 때 난리가 났나 봐.
어. 그거 너가 넣은 거야?
그 다음 복학기에서 프린트 잘 가져가야 된다고. 안 그러면 죽는다고.
<laughs> 폭주 중. 왜 느려지고 있죠, 다시? 아니요. 안 찍고 있습니다.
미안해.
어?
미안해.
알았어. 나 땅 보고 가고 있어. 아이젠 있으면 더 불편했을 것 같은데? 싹 다 녹았는데. 아. 대피소에서 쿠키 먹기로 하지 않았어? 쿠키 먹을래, 지금? 아, 아직 멀었어. 이십 분. 딱 시간 맞춰가고 있어. 약간 고수용으로 약간 작성된 것 같은데? 저거? <laughs>
위험해.
어? 알았어. 우리 슉슉슉.
한라산 등반이 어떠십니까?
이게 다 눈으로 돼 있어가지고 뭔가 개척을 하는 느낌입니다.
네.
뛰어봐요. 신기한 자연광경. 예.
관광 중이에요.
아, 관광, 관광에서도 하나 이제 놀고 먹고 이제 보는 그런 관광이 있고 체험형도 있는 거죠.
정복 아니, 정복 아니에요, 정복.
자, 보세요.
네?
우린 절반, 절반도 안 왔다 아직.
김다주 대표에서 한 시간이라며.
<laughs> 불안해. 이게 무슨 잎인가요?
고사리?
고사리라고 이게?
모르겠어.
그럴 것 같아.
제주도는 고사리가 많잖아.
정말로? 처음 듣는 얘긴데?
그만 들어.
설산. 오.
다들 올라오면 아직 멀은 것 같아.
그러게.